새벽 5시 한국을 방문한 인도 감독이 부산 거리에서 목격한 충격적 장면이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었을까요? 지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 뉴델리에서 다큐멘터리를 만드는 아르준 메타입니다. 지난해 가을 저는 한국 기업과의 합작 프로젝트 때문에 부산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한국에 대해서는 삼성이나 현대 같은 대기업 정도만 알고 있었고 경제적으로 발전한 나라라는 정도의 인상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날 밤 시차 때문에 잠을 이루지 못하던 저는 새벽 5시쯤 호텔 근처를 산책하기로 했습니다. 아직 해가 뜨기 전이라 거리는 조용했고 가로등만이 희미하게 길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걸어가던 중 앞쪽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무엇인지 분간이 되지 않았지만 가까이 다가가니 한 할아버지께서 무릎을 꿇고 바닥에 엎드려 계셨습니다. 혹시 쓰러지신 건 아닌지 걱정이 되어 다급히 뛰어갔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그 할아버지는 아무도 보지 않는 새벽 시간에 맨손으로 길바닥에 쓰레기를 하나하나 주워 담고 계셨습니다. 그것도 본인 집 앞도 아닌 그냥 지나가던 길에서 말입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한동안 그 자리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할아버지의 표정이었습니다. 누가 시킨 일도 아니고 보상을 바라는 것도 아니며 심지어 누가 보고 있는 것도 아닌데 마치 당연한 일을 하시는 듯 자연스러우셨습니다. 작은 담배꽁초 하나까지 놓치지 않고 꼼꼼히 주우시는 모습에서 어떤 신성함 같은 것이 느껴졌습니다. 인도에서 태어나 자란 저에게는 이런 광경이 충격적이었습니다. 물론 인도에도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새벽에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을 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 할아버지는 쓰레기를 다 주우신 후 분리수거함에 정성스럽게 분류해서 넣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자연스럽게 걸어가셨습니다. 뒤돌아보거나 누군가의 인정을 받으려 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저는 그 순간 무언가 가슴 깊은 곳에서 울림을 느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짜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경제 발전이나 기술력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 사람의 마음가짐이나 정신력 같은 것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한 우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제가 특별한 분을 우연히 만난 것은 아닐까요? 이런 의문이 들면서 앞으로 며칠 더 이곳에 머물면서 한국을 더 자세히 관찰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날 아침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계속해서 그 할아버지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이런 일이 한국에서는 흔한 일이라면 이 나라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도대체 어떤 것이 들어있는 걸까요? 그래서 저는 그 순간을 기록해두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음 날 새벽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로 나가보았습니다.
혹시 그 할아버지께서 또 나타나실지 궁금했거든요. 놀랍게도 정말로 그 할아버지께서 나타나셨습니다. 어제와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번에는 미리 준비해둔 휴대폰으로 그 장면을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기록용으로 촬영했는데 렌즈를 통해 보니 더욱 놀라운 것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할아버지의 손놀림 하나하나가 얼마나 정성스러운지, 작은 쓰레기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는 세심함이 얼마나 대단한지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촬영을 하다 보니 또 다른 의문이 생겼습니다. 과연 이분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일을 하시는 걸까요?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 건 아닐까요? 저는 조심스럽게 접근해서 인사를 드려보고 싶었지만 언어가 통하지 않아 망설여졌습니다. 며칠 더 관찰해보니 이 할아버지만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시간대에 다른 분들도 비슷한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어떤 아주머니는 아파트 화단에 물을 주고 계셨고 어떤 청년은 넘어진 자전거를 일으켜 세우고 있었습니다. 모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하고 계시는 일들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장면들을 하나씩 촬영해 나갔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궁금해졌습니다. 이런 행동들이 정말 일상적인 건지 아니면 제가 운 좋게 좋은 분들만 계속 만나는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을 발견했습니다. 이런 일들을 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모두 아무도 보지 않을 때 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은 비가 오는 날이었는데 그런 날에도 한 할머니께서 우산을 쓰고 길거리에 낙엽을 쓸고 계셨습니다. 빗속에서도 묵묵히 일하시는 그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이렇게 일주일 정도 촬영을 하고 나니 제 휴대폰에는 수십 개의 영상이 쌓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행동들의 진짜 의미를 알기 위해서는 한국어를 할 줄 아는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고민하던 중 우연한 기회에 프리야 김이라는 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인도계 한국인으로 양쪽 언어를 모두 자유롭게 구사하시는 통역사였습니다. 제가 촬영한 영상들을 보여드리며 이런 행동들의 의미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프리야 씨는 제 영상을 보시더니 별로 놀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당연하다는 표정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일들이 특별한 게 아니라 일상이라고 하셨습니다. 프리야 씨의 설명에 따르면 한국 사람들에게는 공동체 의식이라는 것이 깊이 뿌리박혀 있다고 하셨습니다. 내일 내일을 구분하기보다는 우리 모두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문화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의 경우 전쟁과 가난을 겪으면서 서로 도와야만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경험이 있어서 공동체를 위해 무언가를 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 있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완전히 납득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문화적 배경이 있다고 해도 새벽에 혼자 나와서 남의 쓰레기를 치우는 일까지 하는 게 정말 일상적인 일일까요? 혹시 프리야 씨가 한국을 너무 좋게 포장해서 말씀하시는 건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그런 제 마음을 알아채신 프리야 씨는 직접 확인해보자고 제안하셨습니다. 며칠 동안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비슷한 사례들을 더 찾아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그 제안에 동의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프리야 씨와 함께 부산 곳곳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해운대, 광안리, 서면 등 여러 지역을 다녀보았는데 놀랍게도 어디를 가든 비슷한 광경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상인 아저씨가 가게 앞뿐만 아니라 옆 가게 앞까지 깨끗이 쓸고 계셨고 또 다른 곳에서는 학생들이 하굣길에 길에 떨어진 쓰레기를 주워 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한 공원에서 본 광경이었습니다. 여러 할아버지들이 모여서 공원 관리를 자발적으로 하고 계셨는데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돈을 받는 것도 아닌데 매일 나와서 공원을 가꾸고 계셨다고 프리야 씨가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점점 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한국 사람들의 일상이구나 하는 것을 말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새로운 의문도 생겼습니다. 과연 이런 문화가 다른 지역에서도 똑같이 나타날까요? 그래서 저는 부산을 벗어나 다른 도시들도 가보기로 했습니다. 서울, 대구, 광주까지 가서 같은 방식으로 관찰해 보았습니다. 각 도시마다 나름의 특색은 있었지만 핵심적인 부분은 동일했습니다. 서울에서는 지하철역 근처에서 한 아저씨가 계단에 쌓인 낙엽을 쓸고 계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출근길 바쁜 사람들 사이에서 묵묵히 일하고 계시는 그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대구에서는 어떤 할머니께서 버스 정류장 의자를 손수건으로 닦아주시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본인이 앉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음에 올 사람들을 위해서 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광주에서는 더욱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한 중학생이 넘어져서 무릎을 다친 할머니를 부축해서 병원까지 모시고 가는 것을 봤습니다. 그 학생은 지각을 해서 선생님께 혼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도 할머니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장면들을 촬영하면서 저는 하나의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나이나 성별, 직업에 관계없이 모두 이런 행동을 자연스럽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아서 몸에 밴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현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모두 똑같은 대답을 하셨습니다. 별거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한 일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런 반응이 저에게는 더욱 신기했습니다.
인도에서라면 이런 일을 하면 주변 사람들이 칭찬하거나 뉴스에 나올 만한 일인데 한국에서는 너무 자연스러운 일이어서 누구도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이 놀라웠습니다. 어느 날 프리야 씨에게 물어봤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언제부터 이런 마음가짐을 갖게 된 걸까요? 프리야 씨는 한국의 역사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어려움을 겪으면서 서로 의지하며 살아온 문화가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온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특히 공동체 의식이 강해서 개인의 이익보다는 전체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문화가 형성되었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동네, 내가 다니는 길이 깨끗하고 안전해야 모두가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설명을 들으면서 저는 점점 더 한국이라는 나라의 매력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경제 발전이나 기술 발전도 중요하지만 이런 정신적인 풍요로움이야말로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저는 인천공항으로 가는 길에 큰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지하철에서 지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지갑 안에는 여권과 신용카드, 현금이 모두 들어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 당황스러웠습니다. 인도로 돌아가야 할 비행기 시간은 다가오고 지갑은 없고 한국어도 제대로 할 줄 모르는 상황에서 정말 막막했습니다. 지하철역 직원분께 상황을 설명하려고 했지만 언어가 통하지 않아 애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승객이 저의 상황을 알아차리고 통역을 도와주셨습니다. 직장에 가야 할 시간이었는데도 저를 위해 시간을 내어주셨습니다. 역무원분과 그 승객분의 도움으로 분실물센터에 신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찾을 수 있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한 시간도 안 되어서 연락이 왔습니다. 지갑을 찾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갑을 찾아준 분은 청소를 하시는 할머니였습니다. 지하철 바닥에 떨어진 지갑을 발견하고 즉시 역무실에 가져다 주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지갑 안에 내용물이 하나도 빠짐없이 그대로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현금도 그대로 있었고 카드들도 모두 제자리에 있었습니다. 인도에서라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저는 그 할머니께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지만 이미 일을 마치고 돌아가신 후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공항으로 가는 길에 또 다른 일이 벌어졌습니다. 무거운 짐을 들고 계단을 올라가는데 어떤 젊은이가 다가와서 짐을 들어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정중히 괜찮다고 했지만 그 젊은이는 끝까지 도와주었습니다. 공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체크인을 하는데 영어가 서툰 직원분이 계셨는데 옆에 있던 다른 승객이 통역을 도와주었습니다. 그 승객도 바쁜 와중에 저를 위해 시간을 내어주셨습니다.
이런 일들을 연속으로 겪으면서 저는 완전히 압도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촬영한 모든 장면들이 정말로 한국 사람들의 일상이라는 것을 몸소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지갑을 되찾은 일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 할머니는 지갑 안에 돈을 가져갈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심지어 감사 인사를 받으려고 기다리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냥 당연한 일을 하셨을 뿐이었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지금까지의 일들을 되돌아보니 정말 많은 것을 느끼고 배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정한 위대함을 발견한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경제력이나 기술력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가짐에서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인도로 돌아온 후 저는 촬영한 영상들을 정리하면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과연 이런 내용으로 다큐멘터리를 만들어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너무 이상적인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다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방송국 동료들에게 영상을 보여주었는데 반응이 엇갈렸습니다. 어떤 동료는 너무 감동적이라고 했지만 또 다른 동료는 너무 과장된 것 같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일상적으로 벌어질 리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제작진 중 한 명은 아예 믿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선진국이라고 해도 새벽에 남의 쓰레기를 치우는 사람이 어디 있냐는 것이었습니다. 혹시 제가 한국을 너무 미화해서 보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시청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인도 시청자들이 과연 이런 내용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너무 현실과 동떨어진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제가 직접 보고 경험한 일들이었고 특히 지갑을 되찾은 경험은 절대 잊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 일들이 우연이 아니라 한국 사람들의 일상이라는 것을 몸소 느꼈기 때문입니다. 고민 끝에 저는 프리야 씨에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한 일들이 정말 일상적인 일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프리야 씨는 제 걱정을 이해해 주시면서 한국의 여러 통계 자료와 사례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자료들을 보니 더욱 놀라웠습니다. 한국의 자원봉사 참여율이나 기부 문화, 그리고 일상적인 선행들에 대한 조사 결과들이 제가 경험한 것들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이것이 정말로 한국 사회의 모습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비록 일부 사람들이 믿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제가 경험한 진실을 있는 그대로 전하자고 말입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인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며칠 밤을 새워가며 영상을 편집했습니다. 제가 직접 촬영한 장면들과 함께 제가 겪은 지갑 분실 사건도 포함시켰습니다. 가능한 한 과장하지 않고 사실 그대로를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편집을 마치고 나니 약 7분 분량의 다큐멘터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한국 사람들의 마음가짐과 정신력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드디어 방송 날짜가 정해졌습니다. 저녁 시간대 특집 프로그램으로 편성되었는데 방송 전날까지도 불안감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과연 시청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예측하기 어려웠거든요. 방송 당일 아침 저는 일찍 방송국에 나가서 마지막 점검을 했습니다. 영상의 품질이나 자막, 내레이션 모든 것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정확히 전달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준비했습니다. 오후에는 간단한 사전 홍보도 했습니다. 한국에서 촬영한 특별한 다큐멘터리라고 예고했는데 그 정도로만 하고 구체적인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시청자들이 선입견 없이 볼 수 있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저녁 8시 드디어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방송국 편집실에서 실시간으로 시청률을 확인하면서 지켜보았습니다. 처음에는 평소와 비슷한 수준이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제가 새벽에 할아버지께서 쓰레기를 치우시는 장면을 촬영한 부분에서 시청률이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갑을 잃어버렸다가 되찾은 이야기 부분에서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방송국 전화가 쉴 새 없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시청자들의 반응이 쏟아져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 긍정적인 반응이었는데 많은 분들이 감동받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의구심을 표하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정말로 그런 일이 일상적으로 벌어지는지 확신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반응은 어느 정도 예상했던 것이라 크게 놀라지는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시청률이었습니다. 이런 종류의 다큐멘터리로는 역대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것입니다. 평소 이 시간대 평균 시청률의 3배가 넘는 수치였습니다. 방송 후 인터넷에도 관련 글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대부분 한국에 대한 관심과 존경을 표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특히 한국을 직접 가보고 싶다는 댓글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몇몇 다른 방송국에서도 관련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저에게 더 자세한 내용이나 추가 영상이 있는지 문의하는 전화도 여러 통 받았습니다. 방송 다음 날부터 정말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인도 전역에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한국관광청 인도 사무소에는 문의 전화가 쇄도했고 한국어 학습 관련 검색어가 급상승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실제 행동의 변화였습니다. 뭄바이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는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청소 활동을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제 다큐멘터리를 보고 영감을 받았다는 것이었습니다. 델리의 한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등하굣길에 쓰레기 줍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선생님이 시킨 것도 아니고 학교에서 지시한 것도 아닌 순전히 학생들의 자발적인 활동이었습니다.
가장 감동적이었던 것은 제 고향 마을에서 일어난 변화였습니다. 마을 어르신들이 매일 아침 마을 길을 청소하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한국의 할아버지처럼 자신들도 마을을 위해 무언가를 하고 싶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몇 달 후 저는 한국을 다시 방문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번에는 인도 방송국의 정식 파견으로 더 깊이 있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한국에 도착해서 만난 사람들은 모두 제 첫 번째 다큐멘터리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때 다시 만난 프리야 씨는 제게 이런 말을 해주셨습니다. 한국 사람들도 제 다큐멘터리를 보고 자신들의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사실은 특별한 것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그때의 경험을 잊을 수 없습니다. 한국에서 본 그 작은 행동들이 어떻게 한 나라 전체의 문화를 보여주는지, 그리고 그런 문화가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깨달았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 다큐멘터리를 본 많은 사람들이 작은 실천을 시작했고 그것이 점점 더 큰 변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마음가짐이 인도에서도 꽃피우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위대함은 화려한 건물이나 첨단 기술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새벽 거리에서 묵묵히 쓰레기를 줍는 할아버지의 마음, 남의 지갑을 정직하게 신고하는 할머니의 양심, 어려운 사람을 외면하지 않는 젊은이들의 따뜻함에 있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모여 만든 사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이 소중한 가르침이 지금 인도 곳곳에서 작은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감동 스팟이 전해드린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연의 주인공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